여기는 앞쪽에 한림항 시작되는데 다리 건너와서 쭉 들어가고 여기 한림 칼국수라고 아주 유명한 칼국수집이 있습니다. 보말 칼국수, 닭칼국수, 영양 보말주 웨이팅이 있습니다. 여기는. 그래서 이제 한림에 들어왔고요. 저쪽에 이제 한림항이 이제 보이죠? 저쪽에 이제 길 건너에는 어구를 파는 데입니다. 이 대나무가 이게 용도가 뭐냐면 이게 그 어선들에 보면은 그 그물 치는데 거기에 보면은 그 깃발 같은 거 꽂는 데 씁니다. 저기 수제 어묵, 생선, 선칠내, 바당셀, 박스. 한림항에 들어왔습니다. 202번 버스는 참고로 요 골목길로 들어가면 됩니다. 저 앞쪽으로 쭉 나가면은 여기 이게 202번 다니는 그런 이제 길이 나옵니다. 한림리, 한림 1, 2. 그러면 한국의 아름다운 마을 한림 1, 2. 숲이 많다는 다림동이라는 옛 이름과 함께 선비가 많이 배출되어 한수풀이라 불리운 마을. 풍요로운 바다를 낀 한림항을 중심으로 어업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풍부하고 신선한 해산물은 찾아오는 내방객들의 식욕을 돋울 것입니다. 청정 해역을 중심으로 생산되는 싱싱한 어류가 풍부한 곳으로서 찾아오는 방문객 모두가 푸른 환경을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청정해역 한림 1, 2를 기억해 주십시오. 이렇게 돼 있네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한림성당이 있고 한림 주유소입니다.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데 아까 누가 이제 물어보던데 근데 이제 들어오다 보면 한림 주유소에서 내리셔가지고 뭐 골목길 아무데나 들어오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나갈 때 제주시 방향으로는 한림성당이라고 정류소가 이제 뜨는데, 이 서귀포 방향으로 갈 때는 여기는 한림주유소가 뜹니다. 그러니까 그 점은 차가 없으시도록 하십시오. 이제 202번이 이렇게 해서 이제 쭉 가죠. 한림중앙로로 해서. 그 다음에 이제 한림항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올레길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쭉 가죠. 한림항은 좀 비교적 뭐 서귀포항, 모슬포항, 한림항, 뭐 애월항, 성산포항처럼 부두가 좀 큽니다. 여기는 한림 중앙상가가 있고, 그러니까 나가는 거는 중앙로 이제 202번 버스를 타려면 아무 골목으로나 나가셔도 됩니다. 3만원 모텔, 6만이네. 제주 한림 매일시장. 이쪽으로 해서 쭉 나가도 저 앞에 도로가 보이죠? 한림 매일시장. 이왕이면은 찾아오는 길을 안내를 해드리고 싶긴 한데, 이제 저 앞에 가면은 어우, 비양도 들어갔다 나오는 배가 지금 저 앞에 들어오고 있어요. 한림이라는 한림읍이 조금 이제 인구 이제 밀집도가 좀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.
읍 중에, 읍면 중에서는 그래도 좀 비교적 큰 읍에 속합니다. 애월, 한림 순서가 그렇죠. 이 제주시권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환경면은 중산간 쪽하고 그다음에 해안가가 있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뭐 그렇게 그 환경면이 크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천주교 앞. 그러니까 제일 빠른 거는 저 천주교 한림주유소죠. 한림주유소 그쪽에서 들어오는 게 가장 이제 우측으로 저기 나가면 이제 천주교의 앞인데, 거기서 이제 우측으로 꺾어지면, 사거리에서 꺾어지면 바로 그 한림주유소라고 이제 정류장이 있습니다. 한번 갔다가 나올까요? 길을 알려드리는 의미에서. 천년의 섬 비양도 선착장 한 150m 가면 이제 선착장이 있는데, 그 선착장에 바로 14코스 종점, 15코스 AP 시작점이 거기 있습니다. 그 대부분 이제 예를 들어서 한림주유소 앞에서 내렸다 그러면 한림항까지 어떻게 가야 되는데, 이제 그 이제 길치, 특히 이제 길눈 어두우신 분들은 아주 상당히 좀 이상하게 뺑글뺑글 돌아서 오는 경우들이 있어서, 이왕이면은 IJTV에서는 시청자분들의 혼선을 최소화하는 유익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저 우측에 십자가 있고 그런 데가 이제 천주교 한림성당입니다. 천주교예요. 대정, 협재, 제주, 애월, 기덕, 삼리. 자, 이쪽으로는 기덕, 삼리. 여기 한림하고 애월하고 경계가 한림우 기덕리하고 애월우 금성리하고가 이제 그 읍면의 경계, 읍의 경계죠.
저 위에 이제 한림성당이고, 저 앞쪽에 보시면 202번이 들어오는데, 쓰죠? 저기는 이제 한림성당이라고 그 announcement가 나오고, 그 건너편에 바로 이제 한림주유소가 있습니다. 거기서 내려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오시면 바로 이제 큰 길을 하고 이제 한림성당 정류소에서 지금 202번이 쓴 거고, 한림주유소는 그래서 서귀포 쪽에서 오시는 분들은 한림성당 주유소에서 내리시면 되고, 제주시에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여기 SK 한림주유소가 보이죠? 그 바로 앞에 이제 정류소가 있는데, 여기는 이제 한림주유소 정류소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아이 뭐 천주교 앞에서 내리려는데 근데 방송이 안 나와. 여기 한림주유소 나왔죠? 그럼 그냥 지나쳐 가는 거죠. 몇 정거장 가다 보면 아닌데? 여기는 이제 한림 천주교 정류소라고 나오죠. 여기 정류소는 한림주유소라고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렇죠? 한림주유소 정류소입니다. 그래서 한림주유소. 그래서 버스에서 이제 이렇게 쫙 여기서 내리면 이제 우측으로 이제 돌게 되죠. 정류장에서 202번을 타고 와서 여기서 이제 내려주면 우측으로 돕니다. 우측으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
옛날에 여관 골목이죠. 왜냐하면 항구 도시니까. 길 건너에는 한림천주교의 정류장, 여기는 한림주유소. 여기 한림읍이 이제 크다 보니까 이 성당도 제법 규모가 있는 성당입니다. BBQ, BHC인가요? BBQ보다 후발주자인데 얘를 어떻게 하려고 업체가 아주 죽이기 경쟁이 붙어가지고 애월까지는 8km, 제주시내까지는 28km. 여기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쭉 내려가서 길이 끝나는 데서 우회전 하면은 이제 비양도 가는 도선장도 나오고 14-14 코스 종점, 그 다음에 15-A, B 코스 시작점이 이제 나오게 되죠. 이 택시기사들도, 아니 택시기사도 뭐 택시기사는 그렇다 쳐도 이 버스기사들도 올레길 안 걸어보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물어보면 저기 위에 한 1km? 1km는 안 되고 800m 위쪽에 한림리가 아니고, 아니, 근데 원래 15코스를 가시려면 거기서 내리셔야 해요. 근데 여기서는 방송을 안 해줍니다. 그냥 물론 이제 거기서 내려서 들어가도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텐데, 그래도 여기 한림주유소에서 내리는 게 조금 가깝죠.
아유, 아까 저 웅포항에서, 웅포포구에서 만난 그 자리를 쩔룩쩔룩 하시고 가시는 그 부부, 그 부인은 비양도 둘레길 걸으러 들어갔다 그러고, 남편분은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그 다리 건너의 그 정자에서 팔각정에서 쉬면서 물 한 모금 먹으러 들어갔다가 이야기 수다를 떨다 보니까 한 시간도 넘게 <laughs> 수다를 떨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부두 쪽으로 이제 우회전해서 이번 영상은 좀 시간이 조금 길게 어지럼을 발휘해서 한림주유소에서 내려서 들어오는 길을 이제 안내해 드리다 보니까 이제 장미의 계절입니다. 하얀 장미, 분홍 장미, 빨간 장미. 옛날에 에버랜드 가면은 꽃축제 할 때 장미 계절에는 장미, 튜일립 계절에는 튜일립 이렇게 해갖고 축제 같은 거 어렸을 적에 늦동이 태어나기 전에 큰 아들 녀석하고 큰딸하고 연간 회원권 끊어가지고 사진까지 해서 몇 년 동안 그렇게 그냥 주구장창 다닌 경험이 있어요. 이게 해양경찰이 있고 한림항 도선대합실이 나옵니다. 그리고 15자가 선명한 15코스 시작점 A-B- 시작점에 도착했습니다. 바다 쪽으로 가는 게 이제 A코스, 아 이제 B코스. 나부 쪽으로 해서 금산공원으로 돌아서 가는 게 이제 A코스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. 저기 이제 올레 안내소 2층이 있네. 쉬는 데가. 해양경찰이 있고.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